안녕하세요 여러분, 앤쌤입니다. 자, 드디어 special lesson까지 왔어요. 이제 끝입니다. 끝. 자, 고등학교 이 학년 영어 일 능률김성곤 special lesson 코치 카터에 대한 내용 시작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 시간이니까 아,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무슨 내용으로 진행되는지 여러분들께 정리를 해주면서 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계속 만들어 나가는 큰 힘이 되고 있으니 많이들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오른쪽에는 전 시간 강의들 계속해서 달아놓을 테니까 복습도 꼼꼼하게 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여러분, 코치 카터 special lesson 얘는 무슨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요. 어, 말 그대로 코치에 대한 내용이에요. 카터라는 코치에 대한 내용이고요. 카터 코치의 경우에는 선수들에게 당장의 경기에서 이기는 것보다 어, 자기 존중, 규칙 존중, 책임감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 이런 걸려고 이런 걸 엄청 가르치려고 노력했던 코치예요. 그래서 이 코치 덕분에 더 나은 미래를 살 수 있게 된 이런 선수들의 이야기들입니다. 굉장히 감동적인 이야기들이겠죠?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요번 칸에는 요번 거에는 칸이 좀 넓어요. 그죠? 어, <laughs> 그분이 대화문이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조금 이게 분량 조절을 하기 위해서 수정을 해본 부분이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음. 자, 코치 켄 카터. 켄 카터라는 코치는요, take over. 그러면 take over 그러면 인수하다, 뭐 떠맡다 이런 뜻이잖아요. 뭘 떠맡게 됐냐면 head coach를요. 어, head coaching job. 직업을요. 어디에서? 리치몬드 High School basketball 팀에서요. 리치몬드라는 고등학교 어, 이 농구팀에서 수석 코치직을 맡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단어 한번 보시면 take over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떠맡다, 떠맡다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assume 많이 써요. 어, undertake도 쓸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요. The school is located, school은요, 위치되어져 있습니다. 학교는 어디요? Poor neighborhood. 그럼 좀 가난한 지역에 위치되어져 있다라는 거죠. 그죠? 뭐 rich 하면 안 되겠죠. 그죠? 풍요로운 지역이 아니라 좀 이제 어려운 지역에 위치하고 있네요. 음. So many students, 많은 학생들이요. 많은 학생들이니까 students 되어져 있네요. 그죠? Uh, at the school. 학교의 많은 학생들은 drop out 그러면은 중퇴하는 거죠. 떨어져 나가는 거. 중퇴하고 end up, 포기, end up living, end up ing 결국 뭐뭐 하게 되다. 결국 어려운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end up ing 요거 뜻 잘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요. 얘는요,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려운 삶을 살아가게 되다 ing 동명사의 관용적 용법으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o live가 아니에요. 음.
자, 그 다음에요. The team has had. 팀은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가져왔네요. Losing record. 그러면은 지고 있는 거죠. 자, 패배한 기록들을 for several years. 그러면은 수년 동안 가지고 있었어요. 동안이겠죠. For. 그죠? 어, has had. 그래서 시제는요, 현재 완료 시제고요. for가 나온 걸 보니까 계속적 용법으로 쓰였겠다. 그죠? 자, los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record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팀 멤버들은요, keep 계속합니다. blame, blame 그러면은 비난하는 거죠. 서로 서로를 비난해요. For losing, 진 것에 대해서요. 그죠? 음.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keep ing 같은 경우는 계속 뭐뭐 하다라는 뜻이에요. 계속 blame, 욕하다, 탓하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Blame A for B 그러면은요. Blame A for B, 잠깐만요. 서로 서로를 요구하는 거에, 그죠? 자, 그럼 blame A for B 그러면은 B에 대해서 A를 비난하다예요. 음. 그래서 진 거에 대해서 서로 서로를 계속 비난했다. 자, 그 다음에요. 그래서 코치는요, find out, 알아냈어요. Their problem is not 어, 뭐가 아니다. How, 어떻게 그들이 play basketball, 농구를 하는지가 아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보면요. that이네요. that이 하는 역할은, 그렇죠. 뒤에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their problem, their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팀 멤버들 받고 있는 거겠죠. 팀 멤버들의 문제는요, is not, 아니에요. How, 간접 의문의 의문사 시작되고요. 어떻게 그들이 basketball, 농구를 플레이하는지가 아닙니다. But 그럼 뭔데요? Not A but B네요. 그럼 뭐냐면요, 이거라는 거죠. 그들이 부족합니다. 뭐가요? Respect, 존중이 부족해요. 누구에 대해서? For themselves, 그들 스스로에 대한 존중이 부족합니다. 자, 재귀대명사 나왔고요. for라는 전치사 뒤에 나온 거기 때문에 맘대로 생략할 수 없어요. 그죠? 음. 자, 그래서 for themselves 그러면은 그들 스스로에 대한, they랑 themselves랑 똑같은 거니까 재귀대명사가 왔어요. 그냥 them으로만 덜렁 나와버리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생략해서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서 또 중요한 단어는 lack이겠죠. 부족하다, 부족하다, 결핍되어져 있다라는 동사가 와야 되는데 어, 그냥 they do respect 한다라고 하든지, 그죠? 어, 그냥 respect으로 아예 단어를 뒤에 있는 것까지 다 치워버리고 respect 존중하다라고 하면은 그 내용이 틀려버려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부분 잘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he comes up with, 그럼 단어 잘 봐주셔야죠. 뭘 생각하게 되었냐면 Comes up with 그러면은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 뭐뭇을 생각해내다, 떠올리다 이런 뜻이죠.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어요. 자, 이제부터는 직접 말하는 거예요. 좀 더 쉽겠죠. 자, good afternoon, gentlemen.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당신의 새로운 농구 코치 켄 카터라고 합니다. <laughs> 자, 플레이어들이 ignore 하고 있대요. 그를 그럼 무시하고 있죠. 그리고 chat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떠들고 있대요. Maybe I should speak louder. 더 크게 제가 얘기해야 되, 되겠네요. 그죠? 음, 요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louder라고 하는 아이는요, 크게라는 비교급으로 지금 쓰여져 있는데 동사 speak를 꾸며줘요. 부사예요, 부사 여러분. 음. 부사. 자, 그 다음에 I am Ken Carter고요. Your new basketball coach다. 아, 똑같은 내용 또 얘기했네요. 뭐 중요한 거 없겠어요. 뒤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아, 자, 중요한 내용 정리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는 그냥 나오는 단어들 한번 봐주시고요. 음, 여기 부분은 중요하겠어요. 여기 부분. 여기 보면은 뭐 제가 표시해 놓은 단어는 다 봐주시고요. 여기 부분 뭐가 아니라 뭐가 중요하다. 음, 정말 문제점이 뭔지, 그죠? 문제는 농구하는 방법이 문제가 아니라 결국 그들 스스로에 대한 존중이 없다라는 거죠. 그죠? 그 부분에 대해서 짚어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One of the 복수명사, one of the players. 그러면은 이 선수들 중에 한 명이 tossed the ball, 볼을 던졌어요. 누구한테요? 또 다른 플레이어한테. 또 다른 another는 단수 명사랑 나오죠? 그래서 뒤에 s 안 붙어 있네요. 뭐 하면서? 무시하면서. ignoring은요, 동명사가 아니라 아, 분사 구문이에요. 그죠? 무시하면서. 음, as or and he ignored. 앞에 있는 one을 받으면 되니까 아, 요렇게 쓸 수 있겠네요. 코치 카터를 무시하면서 공을 던졌대요. 어, 그러니까 너 what's your name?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죠? <laughs> 학생 이름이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보죠. 그러니까 어, 저는 제이슨 리이에요. But I'm not a sir. 저는 sir가 아닌데요. 음. 즉 무슨 말이냐면 어, 자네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sir 그러면 이제 존중의 표현을 담아가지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저는요 sir가 아니에요. 자네가 아닌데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카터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starting today, 오늘부터 시작해서 오늘부터 you are sir, 당신은 자네입니다, sir. 그러니까 존중의 표현을 넣는다는 거죠. You are all, you all are. 당신 모두 다 그래요. 그죠? Sir is a team of a term of respect. term이란 건 용어죠. 뭐의 용어다? respect 한다라는 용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음. 자, 그래서 all of you will have my respect. 모, 당신들 모두 다, 여러분 학생들 모두 다가요. will have 가지게 될 거예요. 저의 존중을. 언제까지요? 당신이 abuse it.
그것을 악용하기 전까지는 나의 존중을 받을 거예요. 그죠? It은 누굴 받겠다? My respect을 받겠죠. 나는 당신들을 존중할 거야. 나는 얘들아, 학생들을 존중할 건데 너네들이 나의 존중을 악용하지만 않는다면 나는 계속 너네들을 존중할 거야 라는 표현이죠. 그죠? 학생들이 이 한 번도 sir, 자네 이런 존중의 표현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낯선 거고요. 그 용어에 대해서. 근데 자기는 이제 카터라는 코치는 나는 당신들을 음, 우리 학생들을 존중해 주겠다라는 표현인 거예요. 그죠? 음. 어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until 접속사 역할을 하고 있죠. 그리고 he gives out some pieces of paper. 어, 나눠준다라는 거죠. give out은 이제 나눠주다. hand, 그 handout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어, 몇몇 종이를 나눠줘요. These are contracts. 이것들은 뭐냐? Contract. 계약서다. 이런 거죠. 그죠? 자, these. 어, 그래서 얘네들이 제 대명사고 복수 대명사니까 are가 나왔어요. 자, if you sign and honor this, 만약에 당신이 여기를 사인을 하고 요거를 존중한다면 we will be successful. 우리는 성공할 것이다. 그것이 말하고 있다. 너가 will attend, 참여할 거라고. All of your classes, 너의 모든 수업을. 그리고 maintain, 유지할 거라고. 이 점 삼 grade의 포인트. 그러면 성적을 얘기하는 걸 거예요. 자, 천천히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당신이 사인하고요. 이것, 이것은 이제 contract 어, 받고 있는 거겠죠. 아, 위에 거는 여러 가지니까 복수겠지만 이건 그냥 contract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리고 honor 그러면은 이제 존중하는 건데 여기에서는 뭐 이, 뭐 이렇게 이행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계약서를 이행하다. 그래서 carry out 수행하는 거죠. 그리고 will be successful 성공한다라고 해야 되는데 unsuccessful 그러면은 이상한 표현이 되겠죠. 그죠? 성공할 거예요. 우리 네가 이대로만 이행해 준다면 우리는 성공할 거야. 그리고 it이라는 건 앞에 있는 이 this를 또 받아서 계약서겠죠. 계약서가 말하기로 that은 접속사의 역할일 거고요. 어, you will attend 당신은 참석할 거예요. All of your classes. 당신의 수업 모두 다니까요. 복수가 나왔고요. Maintain은 뭐랑 병렬인가 보면 뭐 얘랑 병렬이겠죠. 유지할 거다. 이 정도의 점수를. 그러니까 크루즈라는 애가 뭐라고 얘기해요? This is crazy. 아, 이거 미쳤다. 말도 안 돼요. 그나저나 why are you wearing a suit and tie? 왜 양복이랑 넥타이 입으신 거예요? 라고 하고 있어요. 현재 진행형이죠. 그죠? 자, 뭐 여기서는 by the way 그러면은 그런데 어, 이런 뜻이죠.
자, 중요 표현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까요? 여기서는 특별한 건 없지만 이런 분사구문 같은 거 한번 봐주시고, 그 다음에 sir라는 용어를 어떻게 사용하게 되는지, 왜 sir는 뭐의 표현이냐면 respect의 표현이다. 어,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 그리고 뭐 if 조건절, 만약에 여기에 사인하고 계약서를 이행한다면 성공할 거다. 그리고 조건이 있어요. 뭐 두 가지 조건이죠. 수업을 무조건 빠지지 말아야 되고 이 점 삼 grade를 유지해야 되고, 그죠? 자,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은 두 페이지 진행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 건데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어, 마지막까지도 한 번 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